그 측만증 자체는 모든 연령대에 다 나타날 수 있는데요. 이제 대부분은 그 사춘기 때 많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사춘기 때 여학생들한테서 특히 많이 생기는데, 그 초경 전후로 급성장 한 이 년 하는 시기에 측만증이 제일 많이 생겨가지고 청소년기 제일 흔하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아직 뚜렷하게 있지는 않은데요. 그래서 이제 한 이십 도 미만인 경우에는 또 각도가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큰 문제가 되지를 않기 때문에 이십 도 미만에서는 운동, 체조, 이제 바른 자세 갖기 그런 걸 하면서 관리를 하다가 이십 도 이상이 되면은 이게 이제 허리가 더 계속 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성장기 아동에서 이십 도 이상이면서 각도가 진행하는 경우에는 보조기를 채우고요. 보조기를 채워도 각도가 계속 진행해서 한 오십 도가 넘어가면은 이제 수술로 그 허리를 바로 펴주는 그런 교정 수술을 하게 됩니다.